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리입니다. 자, 오늘 먹을 안주는요, 양념치킨, 후라이드치킨, 그리고 김치전, 그 다음에 소맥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이 후라이드 치킨하고 양념치킨은요, 그 브랜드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제가 아침 일찍 어, 치킨이 먹고 싶었는데, 어, 그 저희 동네 배달의 민족에 이제 노브랜드 치킨이 있는데, 어, 이십사 시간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제 자주 즐겨 먹는 치킨인데 가격도 괜찮고 그 다음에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가격이 이제 양념 반 후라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해서 만 오천 원인데, 어, 이천 원 또 할인 쿠폰을 주거든요. 그래서 만 삼천 원에 그 다음에 이 김치전까지, 예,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치킨은 근접샷 이렇게 양 많죠? 예, 그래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치킨은 저는 후라이드 다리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치킨에서 퍽퍽살 제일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다리, 뭐 날개 이런 거 저는 살이 별로 없잖아요. 다리는 좀 많이 있구나. 근데 퍽퍽살 되게 좋아합니다. 저 어렸을 때는 돼지고기 그런 거, 삼겹살 이런 거 사이사이, 고기 사이사이에 기름 있잖아요. 예전에 삼겹살도 못 먹었습니다. 중학교 때는 굉장히 그래서 말랐었는데, 어느 순간 그 돼지고기 그 비계? 음, 맛을 알아가지고 지금 뭐 가리지 않습니다. 음. 음.
다음에는 김치전 한번 먹어볼게요. 살짝 이게 좀 바삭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살짝 물르네요. 물, 원래 물렀는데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질겨졌어. 그래도 뭐 양념이 역시 맛있네요. 저는 약간 초딩 입맛이라 음, 너무 맛있다. 확실히 배가 고프면요 무엇이든 다 맛있어. 근데 굉장히 참았다가 배고프면 참았다가 먹는 게 치느님이라면 아우, 그 맛이 진짜 제대로입니다. 좀 하는데 아, 여기서 이제 중간에 이제 구원투수 들어와야죠. 네, 무입니다, 무. 뭐 저는 이 국물 좋아하거든요. 예전에는 좀 먹는 거 참 이해 안 가는데 지금 먹어보니 괜찮더라고요. 야, 확실히 이, 이 후라이드의 이 크리스피한 그 결이 아주 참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냥 먹지 않고 어, 친구를 한번 불러올게요. 어, 후라이드를 같이 먹는데 도움이 되는, 저는 정말 많이 먹는데, 예, 저는 초딩 입맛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뭐냐면은 케찹입니다. 케찹. 예. 저는 정말 케찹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후라이 같은 거, 계란 후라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참치, 뭐 볶음밥, 뭐 아무거나 다 엔간한 건 다 이 케찹에 찍어 먹으면 맛의 완성이라고 할까? 그래서 이 후라이드도 약간 먹다 보면 닝닝하잖아요. 느끼하잖아요. 그럴 때, 어, 케찹 좋아하시면은 찍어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음. 제가 케첩을 왜 좋아하냐면요, 변함없는 맛이에요. 이 어머님들의 다시 땡 같은 존재랄까요? 예. 항상 뭔가 부족할 때, 간이 부족할 때, 우리 자취생 여러분들 집에서 음식 하시다 보면은 뭔가 어쩔 때는 좀 과할 때는 어쩔 수 없지만 간이 좀 심심할 때, 슴슴할 때, 그럴 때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특히 볶음밥 종류 같은 거, 반찬 같은 거, 계란말이, 음? 이런 거 케첩 찍어 드시면 맛있잖아요. 예. 바로 저 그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후라이드와 특히 이 밍밍한 후라이드 맛 있죠? 좀 약간 간이 약간 좀 덜한, 이렇게 딱 찍어 드시면 너무 맛있다 이거죠. 음. 음. 진짜 다 채워주는 맛이에요. 후라이드 짠. 짠. 소주잔 특이하죠? 다이소에서 네, 개됐습니다. 원래 제가 굉장히 잘 먹는데 급하게 먹다 보니까 확실히 배가 많이 부르네. 죽을 진짜 많이 못 먹었는데요. 예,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이거 계속 먹을 거예요, 저. 예, 방송 끄고 편하게. 그래서 예, 여러분들 언제나 항상 행복하시고 예, 이렇게 부모님한테 특히 효도하세요. 항상 떨어져 있으면 전화 자주 드리시고, 저도 이제 떨어져 있으니까 예. 어쨌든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